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을 가진 선지자 예레미야는 요시야 왕 13년부터 시작해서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왕 때까지 약 40년간 사역을 했습니다. 그는 주전 586년에 바벨론이 유다를 점령했을 때 바벨론으로 끌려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남아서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당시 이스라엘 주변의 정세는 앗수르의 세력이 점점 약해지고 신흥 바벨론은 성장해 가던 때였습니다. 국내적으로는 요시야의 종교개혁 정책으로 신앙에 대한 부흥이 있었고 국제적으로는 큰 위협이 없는 평온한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요시야 왕이 죽고 여호아하스가 즉위하면서 남유다는 주변 열강인 애굽과 앗수르 그리고 바벨론 사이에서 큰 어려움을 당해야 했습니다. 또한 여호아하스는 아버지인 요아스의 개혁 정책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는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전했기 때문에 왕과 관리들로부터 많은 핍박을 당하였습니다. 결국 여호아하스 왕은 즉위 3개월 만에 애굽으로 끌려가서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리고 뒤를 이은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왕 역시 바벨론의 침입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갔고 시드기야 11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당시 유다 멸망의 모든 과정을 지켜봤던 예레미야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눈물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다의 멸망 후 이스마엘이 암몬의 사주를 받아 유다의 총독 그다랴를 죽였습니다. 그 후에 요하난은 유다의 남은 백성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신하였는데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유다에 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요하난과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고 애굽으로 갔고 예레미야는 이들 일행과 같이 애굽으로 가서 유다 백성과 애굽에 대한 심판을 지속적으로 예언했습니다. 그는 평생 독신으로 살면서 애굽에서 순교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예레미야서의 특징은 연대순으로 기록되지 않고 주제별로 기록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시간 순서로 볼 때에는 뒤죽박죽 섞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제별로 묶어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기록된 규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1장에서 6장까지는 시대적인 순서에 따라 배열된 것이 확실하지만 7장부터는 주제에 따라 기록되었습니다. 본서는 유다의 패망 시기에 쓰여서 일관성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에 대한 예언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1장은 부름받은 예레미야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 2장부터 25장까지는 유다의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이 징벌하심에 대하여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26장에서 33장까지는 하나님의 징벌이 바벨론을 통하여 유다와 열방에 미칠 것을 말씀하셨고 바벨론의 징벌이 끝나면 이스라엘을 다시금 회복시킬 것을 약속하심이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34장부터 45장까지는 예루살렘 멸망의 전후 상황과 예레미야의 고난이 기록되었고 46장에서 51장까지는 9 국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되었으며 52장에는 유다의 멸망과 시드기야 왕의 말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는 우상숭배를 하고 거짓 예언을 좇았습니다. 그리고 주변 열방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저버리는 등의 죄악을 행했습니다. 예레미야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유다 민족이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게 되고 징계 후에 하나님이 새롭게 회복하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 약속에는 미래에 다윗 왕이 나와서 영원한 통치를 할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이들의 하나님이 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혈통을 통하여 오셨고 대속을 통하여 인류의 죄악을 사하셨으며 부활을 통하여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승천 후에 성령을 보내셔서 영적인 영원한 통치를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복음이고 은혜입니다. 예레미야서를 통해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감사하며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